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눈을 떠서 속이 허하니까 뭔가 입에 넣고 싶고 냉장고를 열어보니 요플레가 하나 딱 있더라고요. 이거라도 먹자 하고 먹었는데 몇 시간 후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고 심지어 설사까지 했던 기억. 사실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공복에 먹는 그 음식들이 소화기계뿐만 아니라 간, 신장, 심장까지 위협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공복에 먹으면 절대 안 되는 음식 일곱 가지, 그리고 왜 그런지, 어떤 대안이 있는지, 몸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를 과학적 근거와 함께 알려드립니다. 마지막까지 보시면 평소에 아침마다 무심코 해왔던 그 습관이 건강을 얼마나 갉아먹었는지 깨닫게 되실 겁니다. 사람의 몸은 공복 상태일 때 단순히 배고프다고 느끼는 걸 넘어서 내부적으로는 굉장히 민감하고 예민한 상태에 들어갑니다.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에서 위는 이미 다음 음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위산은 이미 충분히 분비되어 있고 장은 음식이 들어올 준비를 하며 민감하게 대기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 시점에서 자극적인 음식, 위산을 더욱 자극하는 음식, 혈당을 급격하게 변화시키는 음식들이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여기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위산은 원래 음식물을 소화시키기 위해 분비되지만 그 대상이 없으면 위벽을 직접 공격하게 됩니다. 특히 위 점막이 얇거나 과거에 위염 이력이 있었던 분들은 이런 공복 위산 자극에 더 취약하죠. 게다가 이때 인슐린 민감도는 상당히 높아져 있기 때문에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는 음식을 먹으면 순식간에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고 이어서 저혈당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쉽게 말하면 공복 상태는 우리 몸이 모든 감각이 예민하게 깨어있는 상태인 겁니다. 이럴 때 음식 하나 잘못 고르면 위장장애부터 시작해서 하루의 컨디션 전체가 무너지는 거예요. 요거트, 정말 흔한 아침 음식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속이 허하니까 하면서 요거트를 하나 꺼내 먹습니다. 특히 장 건강을 위해 유산균을 챙긴다는 분들 많으시죠. 근데요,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 하나 말씀드릴게요. 그 요거트 안에 들어있는 유산균 대부분 살아서 장에 도착하지 못합니다. 왜일까요? 공복 상태에서 위의 산도는 굉장히 높습니다. 피에이치로 따지면 일에서 이 사이. 이건 거의 염산 수준이에요. 이렇게 강한 산성 환경에서는 요거트 안에 들어있는 유산균이 대부분 죽습니다. 심지어 일부 연구에서는 공복 상태에서 섭취한 유산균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위산에 의해 파괴된다고 보고하고 있어요. 즉, 장까지 도달해야 할 유산균들이 위에서 대부분 사라지는 거죠. 게다가 요거트 자체도 산성식품입니다. 공복 위에 산성식품이 들어가면 위점막을 더 자극해서 속쓰림이나 위산역류 같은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요거트 하나 먹고 난 후에 왠지 속이 더부룩하다, 가스가 찬다, 화장실을 자주 간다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그럼 언제 먹는 게 좋을까요? 식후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식사 삼십 분 후에서 일 시간 사이. 이때는 위산 농도가 음식에 의해 어느 정도 중화된 상태라 유산균이 상대적으로 잘 살아남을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요거트를 먹을 땐 혼자 먹는 것보단 함께 먹는 파트너가 있으면 좋아요. 예를 들어 바나나 같은 알칼리성 식품과 함께 먹으면 위산을 중화시켜주는 효과 덕분에 유산균 생존율이 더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복에 요거트를 먹는 건 건강을 챙기려다 오히려 위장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습관이라는 거예요. 아침엔 요거트지 라는 생각, 이제는 조금 바꿔보는 게 어떨까요? 자, 아침에 상큼하게 하루를 시작하고 싶은 마음에 자몽이나 오렌지 한 조각 혹은 오렌지 주스를 마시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 다이어트 중이거나 아침 입맛이 없을 때 그래도 이건 과일이니까 괜찮겠지 하는 마음으로 감귤류 과일을 선택하는 경우 정말 흔합니다. 하지만 이 선택, 위장 건강에 있어서는 치명적인 실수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몰랐던 사실 중 하나가 감귤류 과일은 생각보다 훨씬 산성이 강한 식품이라는 겁니다. 오렌지, 자몽, 레몬, 귤. 이 모든 과일에는 구연산, 사과산 같은 유기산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 산성 성분이 공복에 분비되어 있는 강한 위산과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 결과는 이중산성 자극입니다. 위산도 충분히 강한 산인데 여기에 감귤류의 산까지 더해지면 위 점막은 보호막을 잃고 염증 반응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게 반복되면 점막이 닳고 약해지면서 만성 위염으로 이어질 수 있고 심한 경우 위벽이 헐어 궤양까지 생길 수 있어요. 실제로 위염 진단을 받은 환자들 중 많은 수가 공복에 과일 주스를 자주 마셨던 이력이 있다는 의료 보고도 있습니다. 또 하나, 감귤류 과일 중에서도 특히 자몽은 아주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몽에는 퓨라노쿠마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게 간에서 약물을 분해하는 효소의 작용을 억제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혈압약, 고지혈증약, 항우울제 등 여러 약물을 복용 중인 사람들이 자몽을 먹으면 약 성분이 간에서 잘 분해되지 않고 혈중 농도가 높아져 부작용이 심해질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의사들이 자몽 섭취를 엄격히 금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자몽 주스를 시중에서 구매해서 마시는 경우 여기에 설탕까지 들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단순히 산성 자극뿐만 아니라 혈당 스파이크까지 겪게 됩니다. 요약하자면 공복 상태에서 감귤류 과일을 먹는 건 위 점막을 두 번, 세 번 공격하는 겁니다. 당장은 상큼하고 개운한 느낌이 들 수 있지만 그 뒤에 따라오는 위장의 스트레스는 쉽게 지나가지 않아요. 아침에 과일을 먹고 싶다면 오히려 당도가 낮고 산성이 약한 사과나 배 같은 과일을 소량 식사와 함께 곁들이는 쪽이 훨씬 안전합니다.
아침에 커피 한 잔. 이건 말 그대로 전 세계인의 아침 루틴입니다. 카페인으로 머리를 깨우고 왠지 커피를 마셔야만 하루가 시작된 것 같은 느낌, 이해합니다. 정말 공감돼요. 하지만 공복 상태에서 커피를 마시는 건 진짜 말 그대로 위장을 독하게 자극하는 습관입니다. 왜냐고요? 커피 속의 카페인과 클로로겐산은 위산 분비를 촉진하는 대표적인 물질입니다. 공복 상태에서 이미 충분히 자극적인 위산이 분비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성분들이 더해지면 위는 마치 알람을 울리는 상황에 놓이게 되는 거죠. 특히 이때 보호막이 전혀 없는 위 점막은 강하게 분비되는 위산에 그대로 노출됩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위염, 위산 역류, 속쓰림, 트림, 복부 팽만감, 더 나아가 장내 환경까지 악화되며 장누수 증후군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장누수 증후군 들어보셨나요? 장점막이 손상돼서 독소나 미소입자들이 혈액으로 새어나가는 현상인데 이게 면역계의 혼란을 일으켜 각종 알레르기, 만성피로, 피부 트러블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커피에는 이뇨작용도 있죠. 공복에 커피만 마시면 수분이 빠르게 빠져나가며 체내 전해질 불균형을 만들고 탈수 증상이 올 수 있어요. 심박수가 증가하고 손발이 떨리고 불안감이 올라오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특히 빈혈이 있거나 위가 약한 사람, 스트레스에 민감한 사람은 공복 커피를 절대 삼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커피는 언제 마시는 게 좋을까요? 가장 이상적인 시간은 식사 후 일 시간 이후입니다. 이때 위에 음식이 어느 정도 들어가 보호막 역할을 해주고 위산도 안정된 상태가 되기 때문에 커피로 인한 자극이 줄어듭니다. 또한 아몬드 우유나 귀리 우유 같은 식물성 우유를 함께 넣어 마시는 방법도 추천됩니다. 카페인의 자극을 완화시켜주고 위 점막의 부담을 덜어주기 때문이죠. 그리고 한 가지 더, 디카페인 커피면 괜찮지 않나요? 라는 질문도 많습니다. 하지만 디카페인 역시 클로로겐산 등 산성 물질이 남아있기 때문에 공복에 마시면 위 자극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결론은 단 하나. 공복 커피는 간편하지만 위험하고 식사 후 커피는 즐거우면서도 안전하다는 사실. 하루의 첫 습관이 건강을 망칠 수도 있고 반대로 지킬 수도 있습니다. 커피 마시는 타이밍만 바꿔도 속쓰림 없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습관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입안이 텁텁해서 냉장고 문을 열고 시원한 생수를 한 컵 마시는 거요. 특히 여름철에는 이게 더 자연스럽게 느껴지죠. 왠지 몸이 깨어나는 것 같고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도 들고요. 그런데 바로 그 습관이 위장의 소화 능력을 급격히 떨어뜨릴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공복 상태에서 차가운 물을 마시면 위장 근육과 소화기관은 깜짝 놀란 듯 수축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부 장기는 체온과 비슷한 온도를 유지해야 정상적으로 작동하는데 거기에 갑자기 사 도에서 팔 도 사이의 냉수가 들어오면 몸은 마치 냉수 샤워를 내부에 맞은 듯한 충격을 받게 돼요. 이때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건 바로 위장 운동입니다. 찬물은 위의 혈관을 급격히 수축시키고 위액 분비와 장 운동을 둔화시킵니다. 그 결과 아침 식사를 해도 소화가 느려지고 더부룩함이 생기며 속이 냉하고 불편하다는 느낌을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특히 여성분들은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공복에 찬물을 마시는 습관이 지속되면 복부 냉증, 생리통, 장내 혈류장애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아요. 실제로 한방에서는 공복에 찬물을 마시는 걸 가장 피해야 할 습관 중 하나로 꼽기도 합니다. 또한 찬물은 담즙 분비를 지연시키기도 합니다. 담즙은 지방을 소화시키는 데 필수적인데 찬물이 위장 전체의 기능을 둔화시키면 담즙 분비에도 영향을 미쳐 전체적인 소화력 저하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아침에 물을 아예 마시면 안 되는 걸까요? 그건 절대 아닙니다. 기상 직후에 수분을 공급해주는 건 오히려 굉장히 중요한 건강 습관이에요. 밤사이 땀과 호흡으로 배출된 수분을 보충해야 혈액순환, 뇌 활성화, 장운동이 정상화되거든요. 다만 중요한 건 물의 온도입니다. 체온보다 약간 낮은 미지근한 물, 즉 온도 삼천삼십육 도 사이의 미온수가 가장 적절해요. 이 물은 위장을 자극하지 않고 부드럽게 깨어나게 도와줍니다. 실제로 아침에 미온수를 이백 밀리리터 마신 실험군은 찬물을 마신 군보다 장운동이 평균 이십오 퍼센트 더 활성화됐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여기에 레몬 한 조각이나 꿀 한 티스푼을 넣으면 간 해독을 도와주는 작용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단, 레몬은 공복 위산에 자극이 될 수 있으므로 소량만 첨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아침에 찬물은 위장을 얼리고 하루의 소화력을 떨어뜨리는 냉기 습관입니다. 몸을 깨우고 싶다면 따뜻한 물 한 잔으로 부드럽게 시작해보세요. 속이 따뜻하면 하루가 부드럽습니다. 바쁘게 출근 준비를 하면서 오늘은 시간이 없으니까 바나나 하나로 아침 때우자. 이런 날 여러분도 한두 번쯤은 잊지 않으셨나요? 바나나는 준비할 필요도 없고 껍질만 벗기면 끝. 게다가 건강과일이라는 인식 덕분에 아침 식사 대용으로 인기가 높죠. 하지만 여기에도 맹점이 있습니다. 바로 공복에 바나나 하나만 먹는 건 혈당을 위험하게 요동치게 만든다는 점이에요.
바나나는 지아이 지수, 즉 혈당 지수가 꽤 높은 과일입니다. 잘 익은 바나나일수록 지아이가 더 올라가고 공복 상태에서는 그 혈당 상승 효과가 몇 배로 증폭됩니다. 그 결과 혈당이 짧은 시간 안에 급격히 치솟게 되고 우리 몸은 이걸 급하게 처리하기 위해 인슐린을 대량으로 분비하게 되죠. 그럼 다음에 벌어질 일은 혈당 급락, 즉 저혈당 증상입니다. 이게 바로 바나나 하나 먹고 십이 시간 뒤에 어지럽다, 손이 떨린다, 속이 허전하고 집중이 안 된다, 이런 느낌을 받게 되는 이유입니다. 게다가 바나나는 단순당 함량도 높은 편이라 지속적인 포만감도 주지 못합니다. 즉, 짧은 포만감, 급격한 혈당 변화, 인슐린 과잉 반응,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공복 바나나는 생각보다 훨씬 몸에 부담을 줍니다. 특히 당뇨병 전 단계에 있는 분들이나 인슐린 저항성이 높은 체질의 분들은 이런 급격한 혈당 스파이크가 굉장히 위험할 수 있어요. 그렇다고 바나나 자체가 나쁜 음식이라는 건 아닙니다. 바나나는 칼륨, 마그네슘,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제대로 섭취하면 혈압 조절, 심장 건강, 장운동 활성화에 정말 좋은 과일이에요. 핵심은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 달려있는 거죠. 바나나는 단백질이나 지방과 함께 먹을 때 혈당 반응이 훨씬 완만해집니다. 예를 들어 바나나와 삶은 달걀, 바나나와 땅콩버터, 바나나와 그릭 요거트, 이렇게 조합하면 인슐린 반응을 완화시켜주고 포만감도 더 오래 지속됩니다. 또 하나의 팁은 너무 잘 익은 바나나보다는 약간 덜 익은 바나나를 선택하는 겁니다. 덜 익은 바나나는 저항성 전분이 많아서 혈당 반응을 더 천천히 일으켜요. 결론적으로 바나나는 간편하지만 공복에 단독으로 먹기엔 너무 날카로운 선택입니다. 좋은 음식을 좋은 방식으로 먹는 것, 이게 진짜 건강식단의 핵심입니다. 토마토는 건강식의 대표 주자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피부 건강에도 좋고 심혈관 보호 효과까지 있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나 건강관리를 시작할 때 가장 먼저 토마토부터 챙기기 시작합니다. 특히 공복에 토마토를 그냥 생으로 먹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아침에 식욕은 없는데 뭔가는 먹어야겠고 토마토는 과일 같기도 하고 부담도 없어 보여서 말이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습관, 위장 건강에 있어선 생각보다 위험한 선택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것처럼 토마토에는 구연산, 사과산 같은 유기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이 평소에는 소화를 돕고 면역력을 높이는 좋은 역할을 하지만 공복 상태의 위산과 만나면 전혀 다른 결과를 낳습니다.
바로 불용성 산화물 복합체, 쉽게 말해 위석을 만들 가능성이 생기는 거예요. 위석은 음식물이나 소화되지 않은 물질이 위 속에 뭉쳐져 딱딱한 결절처럼 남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이게 위 내에 오래 머물면서 소화기관을 자극하고 위벽을 누르거나 상처를 낼 수 있습니다. 위석 자체는 드문 편이지만 토마토처럼 섬유질이 많고 유기산이 풍부한 음식을 공복에 자주 섭취하면 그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더구나 토마토의 산성이 공복 위산과 함께 작용하면 위 점막을 자극하고 속쓰림이나 위염 증상을 유발할 수 있는 위험도 함께 따릅니다. 특히나 민감성 위장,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들은 공복 토마토 섭취 후에 가슴 쪽이 타는 듯한 느낌, 허트림, 복부 팽만을 자주 겪곤 합니다. 거기에 또 하나 중요한 점, 토마토는 차가운 상태로 섭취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에요. 냉장고에서 바로 꺼내서 먹는 경우 그 냉기가 위장에 또 다른 자극을 줍니다. 산성과 냉기 두 가지 자극이 한꺼번에 들어오면 공복 위장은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는 셈이죠. 그럼 토마토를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첫째, 공복은 피해야 합니다. 식사 중이나 식후, 위가 어느 정도 음식을 받아들인 상태에서 먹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둘째, 생토마토보다는 익힌 토마토가 위장에 부담이 덜합니다. 익히면 산성도도 줄어들고 리코펜이라는 항산화 성분의 흡수율도 오히려 높아지거든요. 예를 들어 토마토를 끓인 수프, 올리브 오일에 가볍게 볶은 토마토, 구운 토마토와 달걀을 함께 먹는 방식, 이런 식으로 조리해서 먹으면 위장 자극 없이 토마토의 좋은 성분만 섭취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는 정말 좋은 음식이지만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독이 되기도 한다는 것, 이제는 기억해 두셔야겠죠? 이렇게 보면 아침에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선택한 음식 하나가 몸 전체, 특히 소화기관과 내분비계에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것처럼 공복에는 결코 가볍게 보면 안 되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요거트, 감귤류, 커피, 찬물, 바나나, 토마토. 그 자체로는 건강한 음식들이지만 공복이라는 상황과 맞지 않기 때문에 우리 몸에 예기치 않은 부작용을 유발하는 거예요. 특히 위장질환을 앓고 있거나 속이 자주 더부룩하고 트러블이 잦은 분들, 식사 후 피곤하거나 불안감이 쉽게 올라오는 분들은 이런 아침 습관부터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반대로 공복에 오히려 도움이 되는 음식들도 있습니다. 따뜻한 미지근한 물, 삶은 달걀, 귀리죽, 꿀을 소량 탄 따뜻한 차, 아보카도처럼 부드럽고 지방이 풍부한 식품들.
이런 음식들은 위장 점막을 보호하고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며 하루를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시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느냐는 그날 하루의 에너지, 집중력, 감정 상태까지 좌우합니다. 무심코 한 선택이 건강을 망가뜨릴 수도 있지만 작은 습관 하나가 오히려 인생의 흐름을 바꿔놓을 수도 있다는 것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공복 습관 바꿔볼게요 한마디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 줄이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공복에 먹으면 오히려 좋은 음식 티오피 칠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